자, 곡선 y는 x세제곱 플러스 오예요. 자, 여기를 x축이라고 하고 여기를 y축이라고 하면, 자, 그때의 그림이 영, 오에서 자, x세제곱 플러스 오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의 형태로 자, 그려지게 되겠죠. 에프엑스라고 둘게요. x세제곱 플러스 오. 자, 여기에서의 위의 점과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팔은 영 사이의 거리입니다. y 절편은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팔이고 x 절편은 삼분의 팔로 두면 되겠고, 자, 둘을 연결하면 이러한 직선의 형태가 나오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자, 에프엑스 위의 점, 예를 들면 이 점을 잡았을 때는 빨간색까지의 거리가 여기지. 자, 이 점을 잡았다면 그때 거리는 얘입니다. 이런 굉장히 많은 후보들 중에서 가장 짧은, 짧은 최소값을 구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어떨 때 얘네들이 되냐면, 자, 요 에프엑스에서 빨간색과 기울기가 똑같은, 자, 빨간색과 기울기가 똑같은 요 직선을 하나 잡았을 때 그 위의 점에서 그리고 빨간색까지의 거리가 최단거리, 최소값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빨간색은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이니까 기울기가 삼이죠. 그럼 요 초록색 같은 경우에도 기울기는 여전히 얼마 나오냐면 삼이 됩니다. 자, 위의 점을 내가 t, t 세제곱 플러스 오라고 두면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이고요. f prime t는 삼 티 제곱인데 그 삼 티 제곱이 삼이 나오면 돼요. t제곱은 일이고 t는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지만 어, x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t값은 일입니다. 자, 그래서 요 위의 점이 일, 육이 되겠죠. 자, 나는 지금부터 뭘 해주면 되냐면 일, 육에서 어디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팔은 영까지의 거리를 찾아주시면 되고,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의해서 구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팔이므로 루트 십분의 루트 십분의 십사, 십일 되면 자, 얼마 나오냐면 뭐 되겠죠. 아, 근데 십, 보니까 자, 최소가 되도록 하는 곡선 위의 점까지만 구하면 되네요. 자, 최소가 되도록 하는 곡선 위의 점이 일 콤마 육이죠. 자, P값이 일 콤마 육이므로 A는 일, B는 육이니까 에이비는 육입니다. 만약에 최소값 거리를 구하라고 하면 그때는 십분의 십일 루트 십 요렇게 구해주시면 되고요. 이 문제 자체는 여기까지 해서만 마무리 시켜주시면 돼요.